공주시 계룡면 구왕리에 위치한 지중해풍 목조주택 현장이 차곡차곡 완성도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외부 구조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현재는 내부의 핵심적인 공정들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장에서 진행된 전기 작업, 설비 작업, 창호, 방수 작업에 대한 내용을 사진과 함께 상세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하나. 전기 배선 작업. 목조주택은 구조가 노출된 상태에서 전기 배선을 먼저 배치하기 때문에 전기 작업의 퀄리티가 눈에 띄게 드러납니다. 이번 구왕리 현장에서는 정밀한 시공이 돋보입니다. 천장 속배선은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며 정리되어 있고 각 배선이 메인 분전함으로 모여 체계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은 전문적인 시공팀의 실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전기 배관은 flexible tube를 사용하여 유연성과 안전성을 모두 확보했으며 중간에 설치된 분기함 내부도 각 배선이 컬러별로 나뉘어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어 추후 유지 보수도 용이하도록 계획되었습니다. 스위치와 콘센트 위치도 정확히 벽체 구조에 맞춰 배치되었고 계단 공간, 거실 천장, 방 내부 조명선까지 모든 부분에서 정돈된 전기 작업이 인상 깊습니다. 둘. 설비 작업. 설비 공정 역시 내부 골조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수도 및 배수 배관은 바닥과 벽체를 따라 일정 간격으로 매립되었고 급 배수 분리 시공과 동선 분산 설계로 누수나 소음 방지를 위한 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욕실과 주방 설비 구간은 미리 매입 배관 작업을 진행하여 깔끔하게 마감될 수 있도록 했으며 온수순환을 위한 배관 루트도 안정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바닥 슬래브를 기준으로 각 설비가 벽체 안으로 정확히 매립되어 추후 미장 작업과 마감 공정에서도 오차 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준비한 점이 인상 깊습니다. 셋. 데카 시스템 창호 시공. 이번 구왕리 주택은 데카 시스템 창호가 적용되어 단열 성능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습니다.
데카는 독일식 고기밀 창호 브랜드로 열차단과 소음 차단 성능이 뛰어나 국내 고급 주택 시장에서도 많이 선택되는 제품입니다. 현장에는 슬라이딩 도어부터 코너창, tilt and turn 방식의 여닫이창까지 다양한 형태의 창호가 시공되었습니다. 창틀과 벽체의 접합부에는 실리콘 처리와 방수 패드로 기밀성과 방수성까지 꼼꼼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특히 거실의 파노라마 창과 복층 유리 코너 창은 집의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햇살이 넓게 들어오는 구조로 설계되어 공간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창호 틀과 마감 부위 사이에는 청색 실란트를 활용해 빈틈없는 마감을 시도했고, 이는 단열과 방수 모두에서 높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넷. 방수 및 기밀 처리 작업. 방수는 단독주택 시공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핵심 공정입니다. 목조 구조는 습기에 취약한 만큼 외벽뿐 아니라 창호 주변, 설비 배관 매입부, 천장 roofline까지 꼼꼼하게 방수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번 구왕리 현장에서는 창호 틀 주변 실링 처리, 벽체 내부 배관 통과부의 기밀 테이프 처리, 그리고 바닥과 접하는 하부 벽체의 방수 테이핑 마감까지 디테일이 살아있는 방수 공정이 적용되었습니다. 목조주택의 품질은 보이지 않는 내부 공정에서 결정됩니다. 이번 공주 계룡면 구왕리의 지중해풍 목조주택 현장은 단순히 겉모습뿐만 아니라 내실 있는 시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전기, 설비, 창호, 방수라는 주요 공정이 정확하고 정돈된 방식으로 진행되며 추후 마감 이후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완성도를 확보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단단한 구조와 감각적인 디자인, 정밀한 시공의 조화를 원하신다면 위드제이하우스가 해답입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